여러분 안녕하세요. 서핑 읽어주는 남자 송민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다시 월간 서핑 뉴스로 돌아왔습니다. 뒤에 <laughs> 조명이 이렇게 켜져 있어서 약간 뿔처럼 보이는데 약간 루돌프 같아 보이기도 하고, 이번 달 전해드릴 서핑 뉴스는 우선은 WSL 뉴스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WSL에 올라오는 컨텐츠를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WSL이 굉장히 지금 이벤트가 없잖아요. 자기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그 서프랜치라는 시설을 이용해서 럼블이라는 태그 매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자 프로 선수 한 명, 여자 프로 선수 한 명. 근데 아실 수 있었던 게 이 서퍼들이 대부분 미국 국적이거나 아니면 현재 미국에서 체류하고 있는 다른 국적이라도 서퍼입니다. 예를 들면 필리페 톨레도 같은 경우는 국적이 브라질이긴 하지만 사실 거주는 캘리포니아의 산클레멘테라는 곳에 거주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 현재 거주하고 있는 프로 서퍼들로 이런 이벤트 일 만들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아마 이 코로나가 제 생각에는 뭐 조금 혹시라도 장기화가 된다는 가정하에서는 WSL이 미국 선수들 또는 선수들을 격리를 하더라도 미국으로 모아서 미국 내에서 경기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의 서부 해안 쪽을 투어를 하고 또 뭐 그 밑에 있는 바하 캘리포니아나 아니면 뭐 동부 해안의 어딘가를 이런 투어를 혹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계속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으니까요. 사실 이제 WSL이 서핑 대회를 하는 원래 회사였죠. 근데 사실 지금은 미디어 컨텐츠 컴퍼니로 다시 우리 회사를 새롭게 태어나게 하겠다라고 이제 CEO가 회사의 모토 이런 걸 변경을 했거든요. 하지만 어쨌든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주 재료가 서핑 대회, 서핑 경기, 서핑이라는 관련 일이기 때문에 약간 이런 서핑에 대한 대회를 만들지 않으면 사실 컨텐츠 자체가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아마 그런 쪽으로 고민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소식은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시흥에서 생기는 웨이브 가든 기술을 가지고 제작을 한 웨이브 파크의 소식입니다. 원래는 9월 중순 경에 오픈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올해 장마 기간이 엄청 길어졌잖아요. 장마라고 하기 부르기도 좀 그렇고요. 이제는 약간 우기라고 불러야 되는 것 같은데 장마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막바지 공사에서 좀 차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알려진 바로는 개장은 10월 초로 계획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제 개장을 하게 되면 뭐 인터넷이나 이런 걸로 접수를 받겠죠. 그래서 10월 중순이 넘어가면 인공파도에서 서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어깨가 조금 별로 좋진 않은 상태인데 인공파도에서는 조금 paddling이 좀 덜 해도 되니까 약간 좀 기대도 되고요. 좀 재밌는 서핑을 언제나 즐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좀 개인적으로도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최근에 왔던 태풍 또는 앞으로 오게 될 태풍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현재 9월 초입니다. 9월 초 정도부터는 보통 태풍이 좀 많이 오게 되죠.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올해는 바다의 수온이 굉장히 늦게 올라왔어요. 그 뜻은 바다의 수온이 식을 때까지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다라는 걸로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올해는 태풍이 많이 발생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며칠 전에 온 태풍 바비가 원래는 뭐 매미급의 태풍 피해를 많이 끼칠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거의 그런 피해는 많이 없는 상태로 잘 지나가 주면서 좋은 파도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덕분에 저도 해운대에서 오랜만에 서핑을 했고요. 그리고 태풍이 하나 또 오고 그 다음 주에 태풍이 하나 또 오게 됩니다. 이번에 오는 태풍은 한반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하니까요. 부디 이제 좀 아무 피해 없이 좋은 파도를 만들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혹시라도 이런 피해가 생긴다면, 그리고 파도가 너무 크다면 그런 상황을 적절히 판단을 해서 서핑을 좀 잘 조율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인의 역량보다 높은 파도, 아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런 파도는 안 들어가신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막 예를 들면 수재민이나 이재민이 많이 발생했을 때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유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월간 서핑 뉴스에 항상 등장하는 주제지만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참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전 세계인들이 다 겪고 있는 거니까 뭐 이렇게 불평하기도 그렇고 뭘 어떻게 하기도 좀 그래요. 근데 지금 현재 수도권에서는 코로나 이런 방역 대책이 반등급 격상에서 2.5단계, 그리고 부산 및 그런 이외 지역에서는 2단계를 지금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에서는 사실 해변에서, 뭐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해변에서 마스크를 써야 되고, 그리고 물 안에서 써달라고 하는데 물 안에서 쓰는 거는 조금 힘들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면 이제 질식이나 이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부디 마스크 착용 잘 해주시고요. 손 열심히 닦아주시고, 그리고 뭐 서핑은 물 안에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스포츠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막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기는 한데, 아무쪼록 여러분들 다 조심해서 안전한 서핑, 그리고 건강한 삶, 그리고 코로나를 조심하는 생활 방침, 그리고 생활 양식, 생활 패턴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KSL 뉴스에 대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코리아 서프리그가 출범을 하고 나서 첫 번째 프로테스트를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전국에서 모인 선수들이 만리포에서 이틀간의 이제 프로테스트를 진행을 했는데, 파도 상태가 왔다 갔다 좀 하는 면이 있었어요. 좋았을 때도 있고 안 좋았을 때도 있는데, 파도 상태가 조금 막 엄청 좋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조금 고전을 했는데, 그래서 생각보다 실력이 좀 뛰어난데도 그날 좀 잘 못하셨던 분들도 있고요. 뭐 나름 실력을 잘 발휘했던 서퍼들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분의 호주분, 한국의 미국 심판이 심사를 잘 해서서 합격자, 그리고 아쉽지만 불합격하신 분들한테 결과를 전송을 해드렸고요. 합격자들은 이번에 열리게 될 만리포 대회에서 많은 활동, 그리고 그 이후에 생길 대회에서도 많은 활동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 서퍼들하고 많은 컨텐츠를 만들어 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기대를 많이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원래는 만리포에서 열리는 첫 번째 챔피언십 대회는 8월 25일부터 9월 15일로 예정이 돼 있었는데, 아무래도 지금 코로나 확산세가 좀 많이 우려가 되는 상황이라서 조금 연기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9월 중으로 시작을 할 예정인데, 그 부분은 아마 코로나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는 국면이 들어가는지를 좀 보고 결정을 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코리아 서프리그의 첫 번째 챔피언십 경기, 만리포에서 하는 이 경기에 대한 일정은 추후에 홈페이지, 인스타그램 이런 부분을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월간 서핑 뉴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안전한 서핑, 즐거운 서핑 하시고요. 9월달은 파도가 제일 좋은 달입니다. 1년에서. 뭐 겨울에 더 좋기도 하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 태풍과 같이 오는 파도들, 그래서 좋은 파도 만나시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안전하게 그리고 건강한 서핑 라이프 즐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